오, 그냥 쫙쫙 늘어. 음, 와, 한번 드셔. 진짜 끝내준다. 와, 이것은 랍스타 볶음. 오,
먹을 게 너무 많아서 지금 막 그냥
오, 오.
먹어야죠.
제가 아까 먹던 새우튀김.
엄마한테 발랐다.
음. 와, 이렇게 맛있는 게 너무 많아서 진짜 뭘, 뭐부터 손이 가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와. 럭셔리하게 근사하게 즐기는 회 코스 요리에 기절할 뻔했습니다. 네, 군산 수송동 현대옥 뒤편 골목길에 위치한 최고 횟집. 네, 전복죽을 시작으로 농어회, 농어 뱃살, 도미회, 금가루가 뿌려진 랍스타회와 광어회, 연어 뱃살, 참치 뱃살, 메로구이, 보리굴비, 민물 장어구이, 홍어찜, 홍어삼합, 정말 정말 끝도 없이 나오는 고급진 코스 요리에 깜짝 놀랐습니다. 또다시 이어지는 낙지 탕탕이, 소고기 스테이크, 매콤한 맛의 랍스타 볶음, 네, 도미 대가리 간장조림, 고소하고 바삭한 새우튀김, 제가 아주 맛있게 먹은 아구 머리찜, 네, 아이들 메뉴인 산적, 네, 시원한 바지락국, 가자미튀김, 가리비 치즈구이, 시사모구이, 철판 오리 훈제 등이 줄줄이 자리했고요. 네, 문어 숙회, 개불, 멍게, 전어회, 싱싱한 전복회, 병치회, 초밥, 연어, 문어, 새우구이, 도라지구이, 키조개구이, 은행 마늘구이, 낙지 호롱구이, 새우 버터구이, 홍합구이 등의 코스 요리가 또다시 나왔습니다. 싱싱한 산낙지, 멍게, 개불, 소라, 광어, 전복, 우럭 등으로 만들어진 완전 시원한 대박 물회와 김치, 가지나물과 함께 준비된 시원하고 깊은 맛의 매운탕, 그리고 후식으로 즐기는 매실차까지 풀 코스로 완벽하게 준비되는 군산의 최고 횟집. 네, 계절에 따라서 기본 상차림이 조금씩 바뀌고 있고요. 네, 여러가지 새롭고 다채로운 요리들을 알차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천상의 맛을 제대로 기똥차게 즐기실 수 있는 군산의 최고 횟집. 네, 많은 성원 바랍니다. 감사합니다.